이 실버타운은 뭐니 뭐니 해도 식사.
식당이죠, 식당. 이곳은요, 그 한 달 의무식이 35식이에요.
보통 어르신들이 아침 식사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시거든요.
네.
그래서 이곳은 어르신들 대부분이 매일 아침 이 전용 식당에서 대부분 드신다고 하고요. 점심 식사는 필요하신 분들이 이용하는 수준이라고 합니다. 그런데 저녁 같은 경우에는 식당에서 제공하지는 않고요. 필요하신 분들이 미리 전화로 주문하면 배달해서 저녁 식사를 하실 수 있도록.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
아, 저는 이곳 식사도 어떻게 나오는지 궁금해요.
와, 어머나.
너무 맛있겠다.
계란말이에 어유 반찬이 몇 개예요?
탐스럽네요.
지금 지나간 것만 셋, 넷, 다섯. 이야, 너무 잘 나온다.
이야, 진짜 과일까지 제공이 되네요. 몇 개요?
푸짐하게 잘 먹었습니다.
10개가 넘어요.
이야. 아, 세고 계세요.
그걸 또
<laughs>
<laughs>
왜 세고 계세요? 아니, 잠깐만. 쌈 드시는 거예요?
네.
와.
또 쌈하면 우리 공빠님이 빠질 수 없잖아요.
누가 플룻을 연주하네요.
아니, 또 아름다운 소리가.
여기는 어디죠?
자, 여기는요, 이 실버타운의 로비예요.
공연장이 있어요?
가끔 연주회가 열릴 때면요, 어르신들이 내려오셔서 음악 감상을 하시거든요. 귀여워. 감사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근데 혹시 두 분 모녀간이신가요?
아니요, 모녀 같은 친구예요.
<laughs>
에?
아, 그러세요?
네.
네, 악기 파트너.
아.
파트너. 두 분은 연세가 어떻게 되시죠?
저는 85예요.
어?